안녕하십니까, 오성곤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2025년 호랑이띠에 대해서 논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2025년은 2월 3일 입춘을 기준으로 해서 25년이 시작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올해는 2025년은 뱀의 해예요. 뱀은 뱀과 닭과 소가 힘을 합쳐서 하나의 세력을 만듭니다. 자, 그러면 호랑이띠의 입장에서 보면은 알겠지만 이 뱀이라는 친구, 닭이라는 친구, 소라는 친구가 세력을 힘을 합쳐서 간다라는 거는 이 호랑이띠의 입장에서는 내 한 살 위에가 소띠잖아요. 그러면 올해 같은 경우 2025년 같은 경우에는 내 윗사람들, 소띠들을 만나는 거랑 똑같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은 한 살 위에 고참을 만난다라는 거는 어떻게 보면 굉장히 버거운 거를 가리키는 거예요. 거의 그 저승사자를 만나는 거와 같은 거라고 생각하셔도 됩니다. 자, 그러면 버거운 일이나 피곤한 일들이 많이 연루되겠죠. 근데 아마도 가정적으로나 윗사람들 때문에 스트레스를 많이 받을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인생을 잘 사는 사람들은 그래도 윗사람들의 도움을 받아서 나라는 사람을 한 등급 업그레이드 시킬 수 있지만, 일반 서민들은 윗사람들하고 관련된 일들로 인해서 엄청나게 피곤함을 많이 느낄 수 있다라는 거예요. 특히 건강적으로 그럴 확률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주역으로 봐도 이 건강 자리에 지금 좀 문제가 있는 모습이고요. 대인관계로 인해서 스트레스를 굉장히 많이 받고 있는 모습이 이 호랑이 띠라고 보셔도 돼요. 그래서 일반 직장인들 같은 경우에는 아마 윗사람들하고나 그 웬만한 만만한 사람들 같아도 그런 사람들 때문에 스트레스 받을 수밖에 없는 게 이 호랑이 띠라고 보셔도 됩니다. 그래서 내년에는 건강하고 인간관계 요 두 개가 아마 2025년도에 가장 큰 테마라고 생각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을 주변에 두느냐, 자, 그 다음에 건강 문제 이런 거를 잘 체크하고 가시면은 굉장히 좋은 한 해가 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이길 것 같아도 이기지 못해요. 그래서 엄청나게 피곤한 사람들을 많이 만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가족적으로도 조금 신경을 많이 써야 되는 게 호랑이띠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내년에 50년생과 86년생은 5라는 숫자를 갖고 있죠. 여기 5라는 숫자는 여기는 산을 만나는 거예요. 그건 뭐냐면 기존에 가고 있는 길을 자기가 생각한 대로 가는 게 아니라 자꾸 변화를 가질 수밖에 없는 일들이 좀 많이 생긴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달이 4월달, 5월달, 8월달이 아마 사건, 사고, 변화 변동이 가장 많은 달이다 라고 보셔도 돼요. 자, 그게 좋다 안 좋다는 저도 잘 모르지만 그 시기에 50년생과 86년생은 아마도 4월달, 5월달, 8월달에 큰 변화나 큰 일들이 많이 벌어질 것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62년생과 98년생은 2라는 숫자를 갖고 있죠. 2는 여기에 있네요. 중궁에 있다라는 거는 그대로 현 위치를 자기 중심을 잡으라 라는 뜻이 담겨져 있다라고 생각하셔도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2월달, 5월달, 8월달, 9월달 같은 경우가 아마 선생님들이 뭔가 결정을 내린다든지 사건, 사고 이런 게 굉장히 많은 달이 2월, 5월, 8월, 9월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런 달에는 무조건 사건, 사고는 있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그 시기에는 뭐 돌다리를 두들기면서 간다든지 하여간 큰 일들이 좀 많이 벌어지는데 그게 좋다 나쁘다라고 논하기에는 좀 그렇다. 대신에 일은 크게 벌어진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74년생은 8이라는 숫자를 갖고 있죠. 8은 여기 있죠. 여기는 소소한 스트레스를 굉장히 많이 받고 있는 모습이에요. 저기가 가정궁을 가리키거든요. 그래서 가정에서의 스트레스라고 봐도 되고요. 우리 공궁에 처했다 뭐 이런 말 하잖아요. 여기가 공궁이에요. 자, 그래서 조금 피곤한 일들이나 이런 스트레스를 굉장히 많이 안고 가고 있는 모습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74년생들은 2월, 5월, 8월입니다. 자, 2월, 5월, 8월. 그러면 대부분의 소띠들은 5월달과 8월달에 다 겹치네요. 자, 5월달, 8월달 같은 경우가 아마도 호랑이띠 분들한테는 가장 큰 일들이 좀 많이 벌어질 수 있는 달이구나 라는 거를 기본적으로 항상 머릿속에 생각하고 움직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나보다 위에 등급이라는 거는 어떻게 보면은 내가 한 등급 업그레이드 될 수도 있다라는 거고요. 나쁘게 얘기하면은 엄청나게 버거운 일들, 피곤한 일들, 나는 몸이 하나인데 두 사람 일을 해야 된다든지 이런 일들을 좀 많이 경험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셔도 됩니다. 일반적으로 호랑이띠가 뱀을 만나면 우리가 망신살이라고도 얘기하잖아요. 그런 식으로 해서 남한테 숨기고 있는 일들은 전부 발각이 될 가능성이 많아요. 대신에 내가 막 드러나고 있는 모습이니까요. 열심히 하는 사람들한테는 내가 막 드러나고 있으니까 합격을 한다든지 뭔가 경사스러운 일이 있을 거고요. 내가 꽁꽁 숨기고 있는 일들은 무조건 전부 발각이 되는 게 이 호랑이띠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큰 틀에 대해서 다 이해하셨죠? 자, 만약에 개인적으로 상담을 원하시는 분들은 제가 그 댓글창에다가 공지글로 올려놓을 거예요. 그래서 혹시 개인 상담을 원하시는 분들은 저한테 문자부터 먼저 주시면은 제가 시간 약속 정해서 상담을 해드리는 쪽으로 하겠고요. 제 영상이 많이 도움이 됐다라고 생각하시면은 좋아요나 댓글 많이 눌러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